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어, 사람들은 만날 때마다 인사를 나누죠. 음, 인사말은 주로 필요한 것이나 또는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것을 묻습니다. 가령 늘 날씨가 맑지 못하고 흐린 지역에 살던 영국 사람들은 Good morning이라는 말로 인사말을 주고받았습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먹고 살기 힘들었을 때 뭐라고 인사했어요? <laughs> 아침 드셨습니까? <laughs> 진지 하셨습니까? 라는 말로 인사를 했어요. 그게 가장 필요하고 관심 있는 분야라는 거죠. 그럼 <laughs> 늘 전쟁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인사를 했을까요? 샬롬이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샬롬이라는 말은 평안하다, 평강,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샬롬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샬롬은 샬롬을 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먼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헤세드예요. 그게 은혜예요. 은혜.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총애죠. 그리고 평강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축복을 기원할 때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원을 했어요. 평강과 은혜가 아니라 은혜와 평강이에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는 순서가 먼저 은혜로 구원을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평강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혜와 평강, 이 두 가지만 있으면 그는 모든 축복을 다 받은 것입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다 받은 거예요. 다 같이 옆에 계신 분에게 건성으로가 아니라 마음을 모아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한번 해보세요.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뒤에 계신 분에게도. 예. 예, 오늘 에, 본문에서 사도 요한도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죠. 거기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인사말을 쓰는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원했습니다. 이 말씀처럼 정말 여러분 모두에게 날마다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편지를 보내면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낸다, 이렇게 오늘 본문이 되어 있어요. 당시 소아시아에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일곱 교회 외에도 밀레도, 아드라뭇데노, 아소, 드로아, 골로새, 히에라폴리스 등의 교회가 있었어요. 같은 지역에 그렇게 교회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일곱 교회라고 딱 수신자를 정했습니다. 왜 다른 교회들이 있었는데 왜 일곱 교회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일곱이라는 숫자가 갖는 특별한 의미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본래 완전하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숫자 삼도 완전수인데 이 숫자 삼은 신적 완전수이고 삼위일체 신적 완전수이고 숫자 칠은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영적 완전수예요. 거룩한 완전수 삼과 그리고 자연의 수 동서남북 뭐 있듯이 어, 그 자연의 수 사를 더한 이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한 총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창조의 칠일, 무지개 일곱 색깔, 칠음계, 일주일, 뭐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곱째 날 새벽에 일곱 바퀴를 돌고 일곱 제사장이 일곱 양각 나팔을 불, 부른 것, 뭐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방주의 정결한 짐승은 꼭 일곱씩 드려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들 등등은 완전한 총체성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그 오늘 그 성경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일곱 교회도 그 당시 일곱 교회만 딱 일곱 교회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 곧 지리적으로 당시 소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 그리고 역사적으로 존재해왔던 모든 교회, 심지어 주님의 거룩한 신부인 우리 모든 성도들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일곱 교회 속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일곱 교회에 곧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의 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매년 새해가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렇게 복을 기원하죠. 양력 새해에도 기원하고 <laughs> 음력 설에도 기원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나 복을 받으라고 기원은 많이 하지만 막상 복이 어디서 오는지는 알려주지 못하고 있어요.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어디서 어떻게 복을 받는지는 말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디서 복이 오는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디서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삼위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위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이것이 우리말 성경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읽으면서도 여러분들은 그걸 찾아내기가 쉽지 않은데, 하지만 원어 성경에는 세 개의 아포라고 하는 그런 전치사가 있어요. 영어로는 from이에요. Three froms가 나와 있어요.
첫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race and peace to you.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네, from, from who is and who was and who is to come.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고 말씀해요. 여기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장차 오실 이. 이분이 누구냐면 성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묻죠. 그러자 하나님이 뭐라고 답, 예, 답변을 하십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어, 뭐라고 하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아니라 우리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히브리어로는 예히에 아쉐르 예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어 성경에는 I am that I am 이렇게 되어 있어요. I am that I am. I am that I am 이게 뭐예요? 어? 나는 나다? <laughs> 뭐 해석이 좀 힘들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어디서나 언제나 항상 현재로 존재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과거에도 현재, 현재도 현재, 미래도 현재로 존재해 계십니다. 우리 사람은 현재가 굉장히 짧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라고 말하는 것도 사실 엄밀히 따지고 보면 금세 과거가 되고 맙니다. 그죠? 제가 지금 현재 했는데 금방 과거가 됐잖아요. 금방, 금방 과거를 지나가요. 우리 사람은 현재에 참 그 짧게, 아주 짧게 살아요. 현재가 왔다 금방 과거가 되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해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영원히 항상 현재로 계시며 모든 것을 지배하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계시고 현재에도 계시고 미래에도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 모두 거기에 모두 계세요. 과거에도 계시고 현재도 계시고 미래도 계시고. 성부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를 관통하시는 영원자로서 역사를 자신의 계획과 목적에 따라서 섭리하시고 완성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도 주관하시는데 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의 복이 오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로 은혜와 평강의 복이 어디서 오는가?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으로부터 옵니다. From the seven spirits before his throne 이렇게 돼 있어요. 그의 보좌 앞에 일곱 영으로부터, 여기 일곱 영은 완전하신 성령 하나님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에서 성령 하나님을 네 번씩이나 일곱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성령 하나님을 일곱 영이라고 부른 것은 구약 스가랴 선지자가 그렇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스가랴 사 장 십 절에 보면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여호와의 눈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일곱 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이렇게 있어요. 여기 보면 분명히 일곱 눈이 일곱 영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일곱 눈이 일곱 영이다. 즉 하나님의 영은 일곱 영이며 일곱 눈이라는 거예요. 일곱 영, 일곱 눈. 물론 이 말이 하나님에게 영이 일곱 있다거나 하나님에게 눈이 일곱 있다 그런 뜻이 아니죠. 조금 전 들으신 숫자 칠의 의미를 딱 생각해내셔야 돼요. 일곱이라는 숫자는, 일곱 눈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살펴보고 계신다. 완벽하게 감찰하고 계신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 구석구석을 완전하게 감찰하시며 심지어 사람의 심장, 폐부 깊은 속에 있는 사람의 마음까지도 완전하게 감찰하세요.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시고 계세요. 일곱 눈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로부터 사 절은 말씀합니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심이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일곱 영, 곧 완전하신 하나님의 일곱 눈 앞에 그의 존재와 그의 생각과 그의 삶 전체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서 숨을 수가 없어요. 감출 수가 없어요. 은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일곱 눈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이 성령 하나님을 늘 의식하면서 살아야 죄를 멀리할 수가 있어요. 또 그래야 은혜와 평강의 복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어할 때도, 우리가 고난당할 때도, 우리가 낙심할 때도, 우리가 구석진 곳에서 때로 눈물을 흘릴 때에도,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에도 우리를 완전하게 살펴보고 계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세요. 지금도 바라보고 계시고 항상 바라보고 계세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 바라보고 성령 하나님 앞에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성경은 말씀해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돈 많은 사람 있다고 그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 의지하지 말아라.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사람, 이 사람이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성경이 말씀해요. 이 말씀처럼 우리 모두 우리를 살피시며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모두가 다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은혜와 평강의 복은 누구로부터 오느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와요. From Jesus Christ. 우리 성경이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영어 성경에 이렇게 딱 이렇게 three froms가 딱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삼위 하나님을 말할 때 그 순서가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그 순서를 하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성자가 맨 마지막에 나와 있어요. 어, 성자 하나님을 가장 맨 마지막에 소개하는 이유는 성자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길게 설명하기 위해서, 자세히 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먼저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짧게 간략하게 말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는 성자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길게 자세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로 나온 거예요. 그럼 성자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오 절에 보니까 충성된 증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첫 번째, 충성된 증인이다. 여러분, 증인이 뭐예요? 증인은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증인이에요. 하지만 사람들은 충성된 증인이 아닐 때가 많이 있어요. 죽음의 위협 앞에 있을 때, 고난 앞에 있게 되면, 재리의 유혹 앞에 있게 되면 사람들이 거짓 증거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본 걸 못 봤다고 하고 들은 걸 못 들었다고 그러고 못 본 걸 보았다고 하고 그래요. 우리 사람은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은 충성된 증인이세요. 충성된 증인이세요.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시던 그날 밤에 제자 빌립이 예수님한테 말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러면 족하겠, 족하겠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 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충성된 증인으로 십자가 고난과 죽음 앞에서 자기가 본 그대로 성, 성부 하나님을 그대로 증거하셨어요. 예수님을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거예요. 하나님을 본 거예요. 성부 하나님을 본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시고 있어요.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보게 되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내 증인이 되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타내 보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삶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 보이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자 한다면 우리는 때로는 죽는 것도 각오해야 돼요. 그래야 충성된 증인처럼 살 수 있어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충성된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물질의 그 유혹 앞에서 약한 사람들은 충성된 증인으로 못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각오를 해야 돼요. 본래 이 증인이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로는 마르티스인데 여기에서 영어 순교자라는 말이 나왔죠. 영어 순교자는 뭐, 뭐라고 그래요? 마터라고 그러죠. 마터. 예? 순교자가 거기서 나왔어요. 증인은 순교의 각오가, 그 각오가 있어야 돼요. 순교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때때로 우리에게 순교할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어떻게 순교를 해요? 어떻게 어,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죽음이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죽는 걸 무척이나 무서워해요. 왜냐하면 미래를 모르니까, 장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영원한 생명이 없으니까 죽음을 그렇게 무서워해요. 근데 크리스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무섭지 않아요. 그냥 죽음은 그냥 문이에요. 이 세상에서 영혼을 지나가는 문이에요. 그냥 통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차피 한 번 또 다 죽잖아요. <laughs> 한 번 다 죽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가 뭐 핍박을 받고 순교를 한다면 이보다 더 큰 영광의 죽음은 없겠죠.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핍박하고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정말 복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핍박받고 예수님 증거하다가 죽임을 본다면 이거는 영광의 죽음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달려갈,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수님이 충성된 증인으로 사셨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처럼 충성된 증인으로 우리가 살아야 돼요. 다음 두 번째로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먼저 나셨다는 말은 이 거기서 먼저라고는 시간적인 의미에서 먼저가 아니라 우선순위에서의 먼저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다, 가장 탁월하다, 뭐 그런 의미예요. 먼저 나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탁월하다, 그런 의미예요. 사실 예수님 부활 이전에도 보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있었죠. 그죠? 구약에도 있었고 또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그 순간에도 막 죽은 자들이 사-, 살아났었고, 예수님이 또 이 세상에서 사역하시는 동안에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있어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장 예수님이 처음 먼저 나신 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순, 시간적인 순서상 먼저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 다시 죽었어요. 나중에 죽음을 또 그들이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죽지 않고 영생의 몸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죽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셨어요. 이런 의미에서 가장 탁월하게, 가장 특별하게 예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부활의 길을 열어놓으셨죠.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곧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예수님처럼 부활할 수 있도록 그에게 부활의 생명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 거죠. 이게 크리스찬이죠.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뭐 죽음 두려워하지 않고 이 세상을 살게 됩니다. 언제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 할지라도 영광 중에 나아갈 그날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감사하면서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우리 크리스찬들에겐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언제 예수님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 할지라도 난 주 앞에 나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다음 세 번째로 예수님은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라는 그런 뜻이죠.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마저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받으셨다고 성경이 말씀해요. 예수님은 만물 위에 뛰어나시고 의와 공평으로 모든 민족을 다스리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님이세요. 이 세상의 모든 왕들이 강하죠. 다 강해요. 그러나 그 왕이라 할지라도 죽음 앞에서는 꼬꾸라집니다. 다 죽어요. 왕들도 다 죽어요. 그죠? 근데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모든 것을 발 아래 두신 거예요. 예수님은 교회와 세상 모두를 다스리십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도 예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 중에는 로마 황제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 로마 황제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말씀, 요한계시록을 말, 말씀을 읽고 있는 그 시대의 성도들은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이 말씀 읽으면서. 그, 그 당시에 사람들이 그냥 로마 시대의 황제 숭배를 거부해가지고 얼마나 사람들이 극심한 박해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게 두렵지 않은 거예요. 얼마나 그들에게 무한한 격려와 은혜가 되었겠습니까? 예수님이 모든 임금들의 머리가 되시는데 마찬가지 오늘날도 이 시대에도 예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시죠. 우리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 믿음 가지고 우리는 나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반드시 주님이 역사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거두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셨는가? 오 절 하반절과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사, 잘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세요. 여기 사랑하사 말이 원어 성경에는요, 또 영어 성경에도 현재 시제로 되어 있어요. 현재 시제로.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계속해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우리는 예수님은 사랑하시고 현재도 사랑하시고 미래도 항상 현재형으로 되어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이거는, 이것을 우리는 의심치 말아야 돼요. 사탄은 지금도 그 사랑을 의심하도록 막 그렇게 애를 쓰고 있죠. 특별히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때 사탄이 역사하죠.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갖다 집어넣어, 갖다 집어넣습니다. 봐라, 너의 실체를 보았느냐? 너는 악한 사람이야. 너는 죄인이야. 하나님은 지금의 너를 조금 더 사랑하지 않아. 너는 실패했어. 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 예수는 너 같은 사람 사랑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사탄이 수군거려요. 여기 넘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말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 예수님은 항상 현재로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바로 어떤 순간에도 우리를 사랑하신다. 어떤 순간에도 예수님이 현재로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때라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가 예수님을 거역했는데, 그런데도 예수님이 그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렇게 사랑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께 마음을 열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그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겠습니까? 죄인일 때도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우리가 예수님 사랑한다고 날마다 고백하고 주님 앞에 기도드리고 그럴 때 우리를 얼마나 얼마나 더 사랑하시겠어요?
예수님 사랑하셔서 정말 주님의 큰 사랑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예수님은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고 본문은 말씀해요. 우리가 죄에서 가장, 어, 우리가 죄에서 해방된 가장 분명한 증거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신 거예요. 그 피가 지금도 내 마음속에 큰 증거가 됩니다. 그 피가 지금도 흐르고 있어요. 그 예수님의 피로 우리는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피로 우리는 죄를 이기는 것이고, 그 예수의 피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고. 예수의 피, 예수의 보혈, 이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정케 하며 예수의 피가 우리의 생명이에요. 예수의 피가 우리로 하여금 사랑함과 온전함과 평안함을 얻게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조직시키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로 구성시키셨어요. 또 우리로 하여금 직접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목적으로 그렇게 하셨다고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까? 우리가 성경을 확실히 봐야 되죠. 똑똑히 봐야 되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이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돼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해방된 것, 우리가 나라와 제사장이 된 것, 이 모든 것은 전부 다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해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쉬든지 살든지 죽든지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일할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식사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우리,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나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말 그렇다는 거예요. 진실로 그렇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도 자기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하는 거예요. 다 같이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의 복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성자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로 삼아주시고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그래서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사람으로 삼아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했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찬양을 해야 돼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진정 우리 사람의 제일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또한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기분, 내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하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도록, 내가 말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도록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말할 때는 하나님의 말을 하는 것 같이 말을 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우리는 우리의 숨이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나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변찮는 주님의 사랑으로 마음을 쏟아서 온 정성을 다해서 다 함께 찬양합니다.